인터넷에서 신발 샀는데 사이즈가 안 맞아서 반품해 보신 적 있으시죠? 우리가 신발 사이즈를 실패하는 이유는 브랜드나 디자인에 따라 같은 사이즈여도 크거나 작을 수 있고, 또 신발의 핏감은 절대적으로 주관적이라 같은 신발이어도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사람의 발 사이즈도 나이를 먹거나 체중 변화 또는 건강 상태 변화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자신의 발 사이즈를 정확하게 재고 기록해 두어야 신발 구입 시 사이즈로 인한 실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내 발보다 큰 사이즈의 종이와 볼펜, 그리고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긴 자를 준비해주세요. 누가 옆에서 잡아줄 필요도 없고 혼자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종이 위에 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벽이 있는 곳에 발 뒤꿈치를 붙이고 재셔도 되고, 그게 불편하시면 그냥 종이 중앙에 발을 올려놓고 재는 겁니다. 우린 동서남북으로 점 네 개만 찍으면 됩니다. 먼저 가장 길게 튀어나온 엄지발가락 끝에 하나, 엄지발가락 옆 가장 튀어나온 부분에 하나, 새끼발가락 옆 가장 튀어나온 부분에 하나, 마지막으로 발 뒤꿈치에서 가장 튀어나온 부분에 하나, 이렇게 네 군데에 점을 찍어줍니다. 그리고 각각의 점들을 화면과 같이 이어줍니다. 저는 재어보니 발 길이는 이백이십오 밀리미터, 발볼은 구십 밀리미터가 나오네요. 이때 운동화의 경우 사이즈 선택은 보통 실측 사이즈에 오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 더한 수치로 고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저는 참고로 나이키 운동화는 이백삼십오를 편하게 신고요. 아디다스는 이백삼십 사이즈를 살짝 여유있게 신고 있어요. 그런데 같은 나이키여도 이백삼십이 맞는 경우도 있거든요. 보통 굽이 보통 이하인 운동화를 신을 땐 앞코가 여유가 있어서 이백삼십도 괜찮다고 느끼지만 에어맥스처럼 굽이 있는 경우는 이백삼십오가 더 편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렇듯 사람마다 발볼과 발 두께가 다르고 선호하는 착화감도 다르기에 내 발 사이즈와 더불어 구매하려는 해당 브랜드 제품의 사이즈나 디자인에 따른 착화감 등의 요소를 다 같이 고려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원래 이백삼십을 신어왔었는데요. 어느 날부터 이백삼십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를 재어보니 발이 커져 있었습니다. 키는 안 크는데 발은 커지는 매직이네요. 발볼도 넓어진 것 같아요. 예전에 신던 구두들이 꽉 끼더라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 앞으로 온라인에서 신발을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